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나고야 대학. 여긴 일본 아이치현 나고야시에 있는 국립대입니다. 역대 여기선 6명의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했을 만큼 일본에선 최상위권 명문대학교로 꼽히고 있죠. 그리고 이 대학에 재학 중이던 19살의 대학생 오우치 마리아. 지난 2013년 어느 가을날 그녀가 살고 있던 나고야 집 현관문을 누군가 두드렸습니다. 나가보니까 처음 보는 노년의 여성이 좀 부담스럽게 친절한 미소를 지으며 서 있었는데요. 무슨 일이냐 싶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그녀는 종교단체에서 포교 활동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종교에 전혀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단번에 거절했죠. 하지만 이후에도 해가 지나서 2013년까지 그 노인 여성이 끈질기게 이 집을 방문합니다. 몇 번이고 찾아와서 포교 활동을 하는데요. 마리아가 여기에 넘어갔던 걸까요? 2014년 12월 7일 마침내 오우치 마리아가 해당 종교단체 집회에 참석합니다. 그리고 이 집회가 끝난 후에 예상치 못했던 일이 벌어졌어요. 마리아가 종교에 큰 관심이 생긴 것 같아요. 자신을 전도했던 그 노년 여성을 찾아가더니 내가 좀 궁금한 게 많다. 이야기를 좀 더 나눌 수 있겠냐라고 제안했죠. 그러면서 자신의 아파트로 와달라고 초대를 하는데요. 이 노년 여성은 너무도 기뻤죠. 1년 동안 공을 들였는데 마리아가 드디어 마음을 열었다고 생각했고요. 기꺼이 초대에 응했습니다. 그렇게 둘은 함께 마리아의 집으로 향하게 되죠. 그리고 그날 저녁, 마리아의 트위터에 하나의 게시물이 올라왔습니다. 마침내 해냈다. 아니, 이게 뭘 뜻하는 걸까요? 이후 그녀는 나고야 집을 떠났고 미야기현 센다이시에 있는 본가로 돌아가서 가족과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로부터 일주일이 지난 2014년 12월 14일 나고야시 치쿠사 경찰서에 한 통의 신고가 접수됩니다. 아내가 며칠간 연락도 없고 실종이 되었다는 내용인데요. 사라진 사람은 77살의 여성 모리 토모코였죠. 남편에 따르면 아내는 독실한 여호와의 증인 신도입니다. 평소에 전도 활동을 분주하게 하던 사람인데 며칠 전에 종교 집회에 나간 이래 지금까지 소식이 없다는 내용. 그녀가 누구인지 여러분 짐작이 가시죠? 경찰은 토모코 씨의 행적을 추적하던 중 그녀가 마지막으로 접촉한 사람이 바로 명문 나고야 대학에 재학 중이던 19살 여학생 오우치 마리아라는 걸 알아내게 되죠.
일단 경찰이 봤을 때 이 두 사람 사이에는 전혀 접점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얼마 안 돼서 이 토모코 씨가 1년 넘게 마리아를 전도했다라는 사실이 밝혀지게 되는데요. 2015년 1월 25일입니다. 경찰은 마리아를 참고인 신분으로 소환했어요. 아직은 모르니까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혹시 사라진 토모코 씨의 행방을 알고 있냐고 질문했죠. 그러자 대뜸 마리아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사람을 죽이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게 누구든 좋았죠. 그 사람한테 원한은 없어요. 우연히 우리 집에 들어왔으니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네? 이거는 지금 자기가 죽였다는 걸 뭔가 순순히 암시하는 것 같았는데요. 뒤이어 마리아는 이런 말도 했죠. 나이가 좀 있으니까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죽여도 된다고 생각했어요. 너무도 충격적인 발언이었습니다. 경찰도 당황을 했고요. 즉각 마리아가 살고 있던 아파트를 수색하게 되죠. 그곳에서 이미 싸늘한 주검이 되어 있는 토모코 씨가 발견됩니다. 시신의 상태가 너무 처참했어요. 여러 차례 흉기로 난타당한 것처럼 형체를 잘 알아볼 수 없을 정도였으니까요. 부검을 해보니까 도끼로 수차례 가격당한 후에 결국 마지막에는 이제 머플러 같은 걸로 목이 졸려서 사망한 게 밝혀집니다. 마리아 또한 아주 덤덤하게 그날의 상황을 진술했죠. 먼저 토모코 씨를 집으로 유인했고 뒤돌아 있는 순간을 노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리 준비한 도끼로 뒤통수를 내리쳤죠. 갑작스러운 공격을 당한 토모코가 이제 나중에는 거의 체념한 듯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너 나 죽일 거니? 여기에 마리아는 망설이지 않고 대답했죠. 네. 토모코가 그래서 간신히 왜 죽이려고 하냐라고 하자 마리아의 대답이 가관입니다. 제가 사람을 죽여보고 싶었거든요. 이후 마리아는 도끼를 수십 번 휘둘렀고 마지막 머플러로 확인 사살까지 한 겁니다. 이렇게 잔인한 살인이 끝나고요. 이제 시신은 어떻게 할까요? 마리아는 이걸 그냥 욕조에 던져두었습니다. 그리고 기행이 계속돼요. 실험 결과를 남기기 위해서라는 명목으로 사진을 5장 촬영합니다. 시신은 그대로 방치한 채 다음날 부모님 집으로 향했고 거기서 태연히 한 달을 보내게 돼요.
자, 이 사건은 소위 일본의 명문대를 다니는 어린 여대생이 무고한 할머니를 죽인 사건입니다. 게다가 너무도 잔인한 살인 방법뿐만 아니라 왜 죽였는지 그 동기조차 충격이었죠. 그저 힘없고 어차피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노인이라 죽였다라는 말이야. 이건 다분히 사이코패스적인 성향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우치 마리아, 그녀의 성장 과정은 어땠을까요? 1995년 10월 5일생, 그녀의 유년기는요, 예상과 달리 지극히 평범했습니다. 아니, 심지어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친할아버지는 여러 유명 대학에서 교수를 하셨고요. 아버지는 연구자였고요. 부모님은 경제적으로 아파트 몇 채를 가지고 계셨는데 그걸로 넉넉한 수익을 얻고 계셨습니다. 또 마리아와 부모님 사이도 좋아요. 부모님이 어렸을 때부터 똑똑하신 분들이니까 딸을 직접 가르치기도 했고 또 가족 간의 대화도 많은 편이었고요. 정말 이게 더 놀라운 포인트인데요. 물론 마리아가 좀 괴짜 같은 면을 보이긴 했다고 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애 성격이 명랑하고 친구도 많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이 모든 게 가면에 불과했던 거죠. 나중에 밝혀진 사실인데 그녀와 같은 초등학교를 다녔던 동급생 인터뷰를 했는데 초등학교 한 3, 4학년 때인가? 마리아가 그렇게 죽음에 대해서 자주 이야기를 했다고 기억합니다. 사실 3, 4학년 때 죽음 이야기를 잘 하진 않는데요. 그리고 5학년이 되면서는 종종 노트에다가 막 그림을 그리는데 교수대에 목이 매달린 사람 모습을 그리곤 했죠. 6학년 때에는 담임 선생님이 이제 먹게 되는 급식에다가 지우개가루 또는 스테플러 심 같은 걸 넣는 소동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결코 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심지어 어느 날은 그 선생님 급식에다가 붕산을 넣으려고 했다고 해요. 붕산, 이건 보통 방부제 또는 소독제에 쓰이는 이제 화학용품이죠. 천만다행으로 이게 실패로 돌아가긴 했지만 초등학생이 붕산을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범죄를 꿈꿔온 겁니다. 중학교에 올라가면서 그녀의 살인 본능은 더 심해지는 듯 했습니다. 마리아는 당시 일본에서 3대 살인사건으로 불리는 사카키바라 사건의 범인 아즈마 신이치로에게 푹 빠지게 돼요. 아니, 아이돌도 아니고. 이게 사카키바라 사건이 뭐냐면 1997년 일본에서 중학생이었던 범인이 아동을 상대로 저지른 연쇄 살인사건입니다. 마리아가 이 범인을 굉장히 동경하게 되고요. 그를 따라한다면서 인터넷으로 서바이벌 나이프를 구매하는 등 굉장히 비정상적인 행동을 보이곤 했죠.
마리아의 친여동생 인터뷰도 남아있습니다. 이 자매 간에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 상당히 오싹한데 난 누군가를 죽이고 싶다, 독살하고 싶다라는 말을 언니가 늘 털어놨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동생이 너무 지긋지긋해서 이런 말을 잘 들어주지 않으면 얼굴을 때리거나 칼이나 송곳 같은 걸로 위협하는 폭력적인 성향을 보이기도 했죠. 점점 사춘기에 접어들면서 등교를 거부하고 학교를 가지 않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그러면서 마리아의 부모는 딸이 걱정이 됐죠. 그런데 사실상 사춘기라서 애가 좀 돌발적인 행동을 하는 것이겠지 하면서 다소 안일하게 넘긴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부모 탓만 할 수 없는 게 사실 마리아는요, 이후 지역을 대표하는 명문 고등학교에 무사히 진학하게 돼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독특한 언행을 했다 뿐이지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심지어 붙임성도 좋고 또 털털한 성격이라 가지고 두루두루 친구도 많이 사귀입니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잘 적응하고 있으니까 모범생으로만 보였던 겁니다. 하지만 그녀의 본능을 완전히 숨기기는 어려웠던 걸까요? 2012년 5월 고등학교 2학년이 되었을 때 그녀는 중대한 사건 하나를 일으키게 됩니다. 중학교 동창하고 같이 노래방을 가게 되는데 이 친구한테 독극물 황산칼륨이 들은 음료수를 건넨 거예요. 다행히 친구가 이걸 마셨는데 이제 맛이 이상하다는 걸 느끼고 바로 토해냈죠. 근데 마리아로서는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타깃을 바꾸게 되는데요. 이번엔 같은 고등학교에 다니던 남학생이었죠. 이번엔 좀 더 장기간으로 무려 5월부터 7월까지 두 달에 걸쳐서 이 남학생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그가 먹을 음료수에 조금씩 탈륨을 넣는 걸 계속 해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토해내지 않게요. 결국 이 남학생은 6월부터 알 수 없는 복통 그리고 탈모에 시달리기 시작합니다. 7월이 되니까 아예 눈앞이 뿌얘지면서 시력을 잃어갔고요. 색도 구분하기 힘들었고요. 마침내 그제서야 병원에 가게 되는데 탈륨 중독이라는 기가 막힌 병명을 듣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에는요, 도대체 누가, 언제, 어디서 이 몸에 탈륨을 넣었는지는 알 수가 없었죠. 남학생은 결국 평생 시각장애를 안고 살게 됩니다. 이 일로 학교 전체가 발칵 뒤집혔어요. 하지만 범인을 찾을 순 없었고요. 특히 마리아 같은 경우에는 모범생인데다가 인기까지 있었던 아이이기 때문에 의심조차 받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정말 잔인한 게 있는데 사실 마리아는요, 이 친구가 입원하는 동안 매일같이 문병을 갔어요. 너무도 마음 착한 친구인 줄 알았죠. 하지만 진실은 자신이 쓴 약물로 그 친구의 몸이 무너져 가는 걸 직접 관찰하고 싶었던 겁니다. 너무, 너무 소름이 돋는데요. 도대체 마리아는 왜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던 걸까요? 동기가 있습니다. 예전 토요미스테리에서도 제가 소개한 적이 있는데 일본의 탈륨 소녀 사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고등학생이던 범인이 엄마를 탈륨으로 독살하려고 했던 사건이에요. 이 아이도 이제 사이코패스적인 성향이 강했는데 마리아가 이 스토리에 감명을 받았고 모방 범죄를 저질렀던 겁니다. 그러면서 이 사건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을 하냐면 저는 그냥 사람이 탈륨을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관찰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개인적인 원한은 없어요. 라고 태연히 얘기했죠. 이게 피해자에 대한 미안함 또는 공감대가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두 번의 살인미수 사건이 있었던 거고 결국 성인이 됐는데 그때부터는 좀 더 폭력적인 행동을 보였다고 해요. 사건 4달 전인 2014년 8월에는 화염병을 주택가에 던져서 방화를 시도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실패했죠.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일주일 만에 다시 그 집을 찾아가서 이번엔 우편함에다가 인화성이 높은 액체를 흘려넣게 돼요. 여기서 이 집은 원한 관계는 고사하고 아예 이 마리아와 일면식도 없던 사이입니다. 그냥 랜덤하게 고른 집이었어요. 왜 그랬냐? 범행 동기. 저는 불에 탄 시신을 보고 싶었어요. 답이 정말 황당 그 자체죠. 이제는 마리아가 정식 살인 사건으로 덜미가 잡혔고 체포가 되어서 조사를 받게 되는데요. 이때 또 한 번 경찰을 뒷목 잡게 합니다. 시종일관 너무도 담담한 자세로 반성의 김이 없었고요. 후회, 슬픔의 감정 또한 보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재판에 들어가서는 법정에서 난 여기 있는 모두를 죽이고 싶다. 검사, 변호사 다 죽이고 싶다라는 정말 상식 밖의 발언을 내뱉게 되죠. 이렇게 연일 그녀의 경악스러운 태도에 여론도 다 놀랐습니다. 일본에서도요. 근데 또 이들이 마리아의 트위터 계정을 찾아내게 되면서 또 한 번 떠들썩해졌죠. 계정을 살펴보니까 그간 마리아는 일본의 대표적인 살인마들의 생일 때마다 그들을 거론하면서 축하 메시지를 올리곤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을 다 동경했던 거예요.
노인 토모코를 살해하기 이틀 전에는 이런 트위터를 올렸는데 명문대 출신 사형수는 아직 없지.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될 거다라는 걸 암시하는 것 같은데요. 제정신이 아니죠. 2017년 3월 나고야 법원은 1심 재판에서 마리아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합니다. 하지만 변호인단이 불복하면서 항소해요. 자, 무슨 이유냐 들어보니까 마리아가 자폐 스펙트럼 증후군과 양극성 장애를 진단받았다. 이걸 적극적으로 내세우는 겁니다. 심각한 정신장애가 있기 때문에 그녀의 행동에 대한 책임이 없다라는 걸 이제 주장하는데 그러니까 심신미약입니다. 그러면서 살인사건에 대한 또 살인미수에 대한 모든 죄 무죄를 주장하는 거, 이게 말이 되는 건가요? 생각해보세요. 마리아는 버젓이 명문대에 진학을 했고요. 철저하게 성격 좋은 모범생으로 자신을 감추면서 살아왔습니다. 물론 머리가 좋은 것과 사이코패스의 사상을 갖는 건 별개의 문제죠. 근데 핵심은 이 피의자는 심신미약을 주장하지만 사실 명문대를 문제없이 다닐 만큼 인지능력과 사고능력이 확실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걸 놓치면 안 될 텐데요. 긴 재판, 항소 재판이 이어졌고요. 1년 후인 2018년 3월 나고야 고등법원은 항소를 기각하고 마리아가 굉장히 악질적인 범죄를 저질렀다 하고 무기징역이 적절하다고 판단했죠. 근데 마리아 측이 또 물러서지 않습니다. 이 판결에 불복하면서 대법원에 상고하게 돼요. 결국 2019년 10월 대법원은 어떻게 결정을 했을까요? 모든 걸 기각하고 그녀에게 무기징역이 확정되면서 마리아는 현재 일본 형무소에 복역 중입니다. 오우치 마리아가 지금까지 저지른 범죄를 좀 돌이켜보면 결국 최종 목표는 하나, 살인이었습니다. 변호인단은 그녀의 정신 상태가 치료가 필요한 심각한 수준이다 라고 포장을 했지만 어떤 방법을 써서 치료한다고 한들 과연 마리아의 살인 충동을 억누를 수 있었을까요? 살인 동기에 대해서 뭐라고 한지 기억하시죠? 궁금해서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도저히 쉽게 이해할 수 없는 이런 사이코패스의 이야기를 접할 때마다 사실 우리는 더 깊은 공포를 느낍니다. 이번 사건은 결론적으로 이 정신 이상 살인마를 사회로부터 영영 격리하는 데 성공한 듯 보이죠. 그런데 마음에 걸리는 건 재판 내내 변호인단이 어떻게든 감형을 주장했다라는 점이죠. 그렇기에 혹시나 또 어떤 이유로 이런 유형의 살인마가 우리 사회에 풀려나진 않을지 여전히 불안과 두려움이 마음 한켠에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